자, 복소수 z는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삼 아이 분의 삼 플러스 루트 이 아이요. 자, 실수화 합시다. 분모 분자에 루트 이 플러스 삼 아이, 루트 이 플러스 삼 아이를 곱해주자고. 그러면 루트 이의 제곱 이 더하기 삼의 제곱 구, 십일 분의 삼 루트 이, 그 다음에 플러스 구 아이 플러스 이 아이 플러스 삼 루트 이 아이의 제곱에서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없어질 거고, 그러면 십일분의 십일 아이니까 z는 i죠. 자, 그러면 오메가는 일 마이너스 i 분의 루트 이 i요. 이것도 실수하자고. 일 플러스 i, 일 플러스 i 계산해주면 이분의 자, 루트 이 아이 루트 이 아이 플러스 루트 이 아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네요. 와! 음, 이게 되나? 제곱해 볼게요. 오메가 제곱은 사분의 자, 루트 이 아이의 제곱 이 아이 제곱. 자, 얘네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 아이인데 두 배, 마이너스 사 아이, 그 다음 플러스 이네요. 자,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오메가의 제곱이 마이너스 i네요. 자, 그러면 오메가 네 제곱은 마이너스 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. 자, 여기부터는 할 수 있죠?